부표 써가면서 했는데 어마어마하던데 완전히. 불토가 있긴 한데. 아, 깜짝아. 스피릿이네. 아, 야, 누가 부셨냐 저거. 오늘 문디가 저거 부셨냐. 안 맞지. 얘는 사플만 잘하면은 피하기 쉬워요. 아, 맞겠는데 이거. 나 버렸네 그냥. 이거 사플만 잘 이렇게 귀 기울이고서 하면은 얘가 어디서 날라오는지 그 소리가 들리거든요, 자세히. 그것만 잘 들으면은 맞을 일이 없어 얘는. 얘는 이게 약점이야. 이게 귀를 잘 기울여기다 보시면 왼쪽에서 이게 싹 소리가 나는지 오른쪽에서 나는지 딱 보고서는 판자 내려버리면 돼 그냥. 그냥 몰라 얘도 어디서 내린지도. 얘 포인트 약점이 이거야 이거. 벌써 나오네. 아, 랑콜인가 보네요. 보니까는 집착이긴 집착인데 랑콜인 듯 하네요. 랑콜. 바로 살렸어. 그냥 가게 가기 귀찮아요. <laughs> 한방 토템들 한번 견제해봐야겠는데. 일단 토템 2개 부셨으니까는 3개 남고, 일단은 3개 중에서 이거 하나 부시면은 2개가 남고. 아, 공중 드론도 있어요? 와우, 장비 장난 아니네. 공중 드론까지 있어? 여기 2개. 아, 칼찌 있네. 아, PC방? 대박. 이피기 누웠네. 오, 그래요? 와우. 바로 살리네. 저기 있네, 킬러. 가장 바로 사고. 11월 15일에 이스라엘을 갔는데, 아, 그래요? 11월 15일날 이스라엘 간다고? 혼자? 아니면 같이 가요, 누구? 아, 혼자 가요? 어우, 형 조심하세요. 혼자 갔는데. 이스라엘 같은데. 이거 쫓아주나 보고. <laughs> 알라우크바르. Oh my god. 그 단어를 들을 줄은 꿈에도 몰랐네, 그럼. 토템 다 깠나? 하나 남았었는데, 저는. 또 잡혔네.
토템을 하나 더 찾아야지 한방 견제가 되는데, 이거 부셨고. 이거 부셨으면은 다 끝난 거 아닌가 되나? 토템 좀 없는 것 같긴 한데. 대충 그래도 한번 보자 한번. 일로 오네. 다 부신 것 같은데. 딱 보기에는. 나도 한번 살려야 되는데. 다 부신 것 같네. 토템 없다 이제는. 하방은 아마 견제가 된 것 같고. 이제 바로 발전기 돌리면 될 것 같긴 한데, 한 명 일단 즉사. 저 친구 한 번 더 걸리면 즉사인데. 불쌍하게 잘 가시게. 아, 여기 있다. 찾았다. 이러면 끝이네. 아, 이거 봤을 것 같은데, 소리. 소리를 들었거나 봤거나 둘 중 하나. 에라이, 씨, 일로 오네. 아, 늦었다. 뭐야? 뭐지? 원래로? 야, 지금 반대편 쪽으로 스턴 먹고 저기 있었는데 왜 여기 있냐? 아, 요새 갓게만 이러고 진짜. 토템 이거, 아, 이거 박살내야 된다, 저거. 큰일났네. 와, 씨, 완전 갓게임이네, 진짜. 씨. 갓게임 아니랄까봐. 바로 일로 온다, 이제는. 아, 씨, 아무것도 없어, 이거. 죽었어, 이거. 아, 발전기 좀 만져라, 이 친구들아. 아무도 안 만지냐? 아, 이거 망했네, 이거. 지금 토템 저기 있는 거 제가 알고 있는데, 이거 무조건 한 방이거든요? 얘 지금 경계하는 거 보니까나? 토템? 야, 한 방이야, 한 방. 예. 계속 경계하고 있잖아, 지금 계속 아까부터. 아, 망했다, 이거. 잘하다가 결국엔 이렇게 폭삭 망하네, 그냥. 저 랑코리를 보고 또 저거. 망했네요, 이거. 이거 무조건 tunneling 한다, 이거는. 어떻게 봐도. 아, 또 혼자, 또 오잖아, 봐봐. 아, 이거 토템 부셔야 되는데, 이거.
예. 이거 언덕으로 가야 된다 이거. 아, 저 토템 무조건 부셔야 되는데 가가지고. 자, 이 친구 일단 발전기 돌리기 그냥 냅두고, 한 전 나름대로 저기 일단 하나 남은 거 토템 저 마저 부시러 가야겠다. 사픽이 좀 오래 버텨줘야 될 텐데. 뭐야, 늘 왜야 또. 내가 잘못 봤나? 뒤에 뭔가 잔상 봤는데? 응? 이용이 소린데 이거? 이렇게 한방 견제 됐고. 아, 이용이 여기 있었구나. 작은 집에서 돌리다가 맞았네요. 자, 이거 돌리면 되겠는데. 이러면 한 번 견제도 다 됐고 안전하게 돌리면 돼. 큰 위기에서 어떻게 잘 벗어났네. 일단 아이고 누웠다. 나간다고 저기요 저기인데 누워다 앞에는 저기서 누웠네. 랑콜일 것 같긴 한데 이 형이 어쩌냐. 야, 맞다. 환자 있나 여기? 떨어지는 거 하나 있구나.
제발 일로 오지 말아라. 400. 어이구, 누웠다. 저 문 못 열었나 본데? 열다가 누웠을 것 같긴 한데. 아, 다 못 열었구나. 지금 열었네, 지금. 문 하필 위치 너무 안 좋았다. 여기하고 저기 저기래가지고. 나갔네요. 황별. 여기가 황별이네. 와, 진짜 짧은 구간에서는 사프를 들으면서 하려고 해도 이게 좀 예측이 불가네. 긴 코스는 상관이 없는데.